잠깐만요. 어? 반응 속도가 좀 많이 빠른데요? 아까부터 이거 반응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이야. 이야! 아, 이거 요 근래에는, 그러니까 뱅가드 도입되고 난 후로부터는 확실히 좀 아닌 쪽에 가까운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어, 뭐야? 어, 이게 뭐야? 어, 이거 뭐지? 이거 왜 곡선 무빙, 뭐야? 아, 이게 보면은, 그러니까 APM 속도가 확 올라간 거는 알겠는데 헬퍼라고 하긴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APM 속도는 알겠는데 좀 불가능한 영역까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최근에 제 영상에서도 AP 속도 끌어올려가지고 그냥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가능성은 있었는데, 어?
이 새끼 봐라.
아니 진짜 여러분들 근데 애매한 게 뭐냐면요, APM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빠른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 이 스킬 피하는 영역이랑 이 사람이 kiting하는 영역은 지금까지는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의미의 인간이냐면은 헬퍼는 평타를 치고 나서 다음 행동을 하는 패턴도 빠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친구는 되게 느리고, 두 번째로 스킬 날리고 나서 다음 행동 패턴 하는 그 잡무빙도 확실하게 보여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스킬도 다 맞고. 그러니까 이거 왠지 내 영상 보고 그거 하신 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아까 전에 보딜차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W 피할 때만 지금 되게 민감하게 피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제라스 W랑 Q 이런 거 말고 진 W. 원래 속도로 좀 볼게요 이거. 어? 이거 봐라. 어? 어? 지금 차징하는 소리 안 들렸고 안 보입니다. 어? 너무, 너무 말도 안 되게 빨리 피했는데? 지금 그리고 진 위로 가는 궤적에 W 정확하게 쏜 것도 일단 오케이. 근데 이거는 뭐 그렇다 칠 수 있는데, 아, 이것도 뭐 그렇다 쳐. 그냥 더 깐 거니까 위로 올라가면 더 깔았다는 생각하면 또 가능한 영역인데, 아까부터 진 W 피할 때가 되게 민감하게 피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른 스킬들 말고, 잠깐만, 제라스 잠깐만. 잠깐만요. 어? 아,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미니언 낑기면 이렇게 비벼지긴 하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지금 문제가 뭐냐면 반응 속도가 좀 많이 빠른데요? 아까부터 이거 반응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봐봐, 이게 W는 그렇다 치는데 이 W, 그러니까 진의 W로 피할 때의 속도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까부터? 아, 그러니까 상대팀 1차랑 우리 팀 1차, 그리고 지금 여기서 1차에 이 W 스킬을 연속 3번 이렇게 빠르게 피한다고? CC기에만 좀 민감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둔화까진 괜찮은 것 같은데 톡박 그리고 기절 관련된 거는 좀 잘 피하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도 W 피할 때 딱 그 라인대로만 쫙 피하는 모습이 좀 이상해. 피할 거면 쫙 피해야지. 아니 뭐야, 이번에도 E를 이렇게 피한다고? 아니 이거 봐봐, 지금 E 쓴 거거든요? 제라스의 오른팔 보이죠? 이거 지금 올라갔잖아. 근데 얘 이미 무빙했어요, 위로. 이렇게 오고 있었는데 이렇게 갔어 지금. 그리고 나서 재생해보면은 E 안 맞는 원 밖으로 정확하게 나가고 스킬 날리는데요? W랑 Q 그리고 진 Q랑 E는 맞는 것 같은데 진 W랑 제라스 E 스킬에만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모습. 이거 E는 왜 또 이렇게 깔았어? 뭐 덫엔 덫으로 반응한다 이건가? 아니 이번에도 아니 봐봐, 아니 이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그리고 잠깐 지금 멈칫했는데 이게 미니언 때문에 막힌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 미니언 평타 치려다가 진 W 나오자마자 싹 무빙하는 모습까지 확 보이죠? 아니 사실 데마시아가 도입되고 나서 어쨌든 간에 헬퍼가 뚫렸잖아요? 헬퍼가 뚫렸으면 뭐 뱅가드도 언젠가 뚫리겠다 했는데 지금 이거 너무 빨리 뚫렸는데 지금 며칠 됐죠? 4일 됐나? 아, 징크스 유저가 아닌데 3일 전부터 징크스를 했다고요? 잠깐만, 3일 전부터요? 아, 이 친구 잠깐만 좀 복원 좀 할게요. 몇 달 전부터는 뭐 서포 원딜 뭐 정글 뭐 그냥 이것저것 다 하시는 분이었네. 원래 이것저것 다 하시다가 이때부터 조금 의심이 되긴 하네요. 이때부터 좀 의심이 되고. 유턴 무빙 시원하게 해주면서 여기다 W 썼다고? 자, 여러분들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은, 자 일단 0.25배속으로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자, 봐봐. 클릭을 하고 있어.
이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쏜 거야 W 지금. 근데 지금 보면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 일단 이게 첫 번째 0.25배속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친구가 마우스 포인터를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끝나자마자 바로 위쪽에서 쐈거든요. 이거는 그 헬퍼의 전형적인 행동 중에 하나인 헬퍼가 스킬 날려주고 나는 움직여주는 그 행동 아시죠? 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거랑 지금 매우 흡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속도가 말이 안 되게 빨라요 지금. 지금 행동들 하나하나가 이상해서 이러면은 APM 속도가 빠른 거, 그리고 스킬 날리는 거, 그리고 스킬 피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이해가 되는 부분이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여태까지의 데이터로 따져봤을 때 지금 이 징크스가 여기다가 W를 날릴 이유가, 지금 봐봐, 진이 기민한 발로린 터졌죠. 그리고 이거 번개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동 속도가 지금 엄청 빠른 상태예요. 근데 W를 여기다 쐈어. 그러니까 이게 아니 뭐 쓰레쉬 예측 그랩급으로 그냥 이게 엄청나게 여러분들 예리하게 쏜 거거든요. 그러면 얼씨구 W도 피해주면서 제라스 Q도 피하는 것 같은데 이제? 자, 여러분들 지금 전형적인 헬퍼 무빙 중에 하나 나왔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보통 우리는 제라스 궁이 이렇게 날라오면은 어떻게 피하냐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지 않고요, 위로나 아래로 가면서 상대와의 거리를 멀리 함과 동시에 무빙을 하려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친구 무빙이 지금 어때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이 스킬 범위에서 빠르게 나갈 수 있는 궤도로 피해주죠. 와, 그 와중에 진 W 또 피했네? 아이고, 춤추고 난리 났네요 지금. 아유, 신나시겠지. 헬퍼 뚫렸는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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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가 막힌다. 자, 일단 원래 속도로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빠르게 피했는지. 자, 일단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상황이 발생했냐면은, 자, 일단은 이거 이 스킬, 그러니까 원래 W 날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피하는 개념 하에 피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이해한다 이거야. 그래요. 오케이, 피했어.
피하고 나서 피했는데 내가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 지금 진 W 날라오는 거 보이죠? 아까부터 진 W 날라왔을 때 민감하게 피하는 행동 보였었는데 진 W를 이 한타 도중에 이거 인지하면서 피하는 건 정말 어려워요. 근데 지금 이 친구 보면은 다른 스킬 다 날라오는 건 맞는데, 그러니까 특히나 다이애나 Q를 맞으면 안 되거든요. 일단 맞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진 W 날라오는 거에서는 민감하게 피하는데 여기서 웃긴 게 뭐냐면은 헬퍼가 야 너 피하게 해줄게 했는데 인간인 징크스가 나 피해야지, 아! 맞았다! 얘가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왜냐면 이거 피한 거거든. 뭐라고요? 컨텐츠 없어진 줄 알았는데 부활했구만이라고요? 아, 근데 그렇게 기분이 좋지만은 않네요. 아니 지금 뱅가드 때문에 로그인도 지금 어려워 죽겠는데 그 도입된과 동시에 헬퍼는 없어져야지 했는데 헬퍼가 또 이렇게 된 거면은, 아, 일단 뭐 이렇게 끝났는데, 이거는, 야, 이건 무조건 헬퍼인데요? 아니 뭐 의심 정도도 아니라 그냥 뭐 100%인데 이 사람은? 그래, 조금 확률을 낮추자. 99.99%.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볼까요? 이거 보면 되겠네요. 21kill 한 거. 마침 상대도 스킬 피하기 좋은 친구들로다가 잘 나와줬네. 아, 현재 쇼츠 유튜브에 올라가고 있는 거는 전에 찍었던 친구들이고요. 이거는 진짜 이제 뱅가드 도입되고 나서 찍은 건데, 오케이. 뭐 첫 스킬이니까 그렇다 치자. 이거는 여러분들 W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W를 왜 맞았냐면은 징크스 본인이 아, 난 W 날려야지 했는데 헬퍼는 피하라고 했는데 그걸 저항을 무시한 겁니다. 이렇게 스킬 날리면 어쨌거나 가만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헬퍼도 이건 못 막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못 말려가 돼버린 거야. 아니 이거 스킬을 이렇게 막 쓴다고? 아니 나 뭐 이거 이런 거는 뭐 억까는 안 할게요. 일단 좀 볼게. 아 이거, 아 잠깐만요. 이거 자 천천히 이번에 볼게요. 자 여기 진 W 아까 전에 날라오고 나서 위로 살짝 움직였다가 아래로 풀 쓴 거 보셨죠? 인간은 아래로 풀 쓴 거고 헬퍼가 위로 무빙 시켜준 겁니다. 이것도 럭스 Q 날린 거네요. 럭스 Q 날렸는데 날리자마자 오른쪽으로 싹 무빙해주고 라인, 야 씨! 카트라이더야. 아주 그냥 벽이 딱 붙어가지고 인아웃 코스로 그냥 깔끔하게 쫙 미끄러지는 거 봐.
와, kiting 봐라. 야, 아니 그니까 이게 징크스가 원래 진짜 순수 인간이었다면은 이게 이렇게 됐었을까? 일단 뭐 이거는 뭐 이제 대충 이 사람은 알았으니까 일단 마지막 한타 한번 좀 봅시다. 마지막 한타 때 좀 피날레 시원하게 장식하는 것 같은데 좀 볼게요.
성중입니다.
하씨. 아, W가, 아니 W 너무 정교하다 야. 아, WR을 쏠 수 있긴 한데 너무 정교하게 쏘네. 야, 이제 보니까 키아나 궁도 피했구나. 야, 이거 이 사람은 헬퍼 맞습니다. 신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좀 어지럽네.